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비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 평지 사막 맵에서 샌드웜을 피해 주인마을 털어서 다이아를 얻는 챌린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난이도는 하드코어고요. 오, 잠깐만. 아이씨, 벌써부터 나오는 거 좀 오바지? 와, 왔다. 빨리 뛰어, 빨리. 주인마을 일단 털자. 일단 털, 일단 털, 일단 먹을 걸 찾아야 돼. 오, 아, 쓰레기. 와! 맞아, 여기서 죽으면 그래도 퇴근입니다, 여러분.
복수라.
예? 잠깐만, 뭐가 오고 있어, 뭐가 오고 있어, 뭐가 오고 있어. 아, 잠깐만. 야! 오, 오. 아이씨, 너, 아니, 맞아, 이거? 컨텐츠가, 네, 여러분, 컨텐츠가 너무 빨리 끝난 관계로 컨텐츠를 급변경해서 이제 샌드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샌드웜이라는 애가 추가됐고요. 샌드웜은 이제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뜨거든요. 소리를 내면 떠요. 그러면 이렇게 소리를 내면은 막 진동이 울리면 뜨거든요.
복수라.
이렇게 보면은 샌드웜이 저기로 등장하게 됩니다. 와, 엄마, 좀 샌드웜, 와, 엄마. 샌드웜을 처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막 쫓아갔을 때 오겠죠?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이거 터트려주면 되는 겁니다. 아, 샌드웜이 여기 오는 순간 이거 터트릴게요.
A few moments later.
터트리면 어우씨. 죽인 건가? 죽였다 치면은 이제 샌드웜의 이빨이란 게 drop이래요. 점프, 이렇게 이걸 샌드웜 이걸 두고 점프 강화 2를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점프 강화 3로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거밖에 없어요. 그 말 그대로 쓰레.
복수라.
그래서 아무튼 샌드웜 모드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 더 많은 재밌는 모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